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 1년간 서울 아파트 2% 정도 하락할 때 강남 3구, 서초, 강남 송파만 반대적으로 가격 수선을 유지하고 있었다라는 그런 어떤 보도 내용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뭐 정말 강남 불패 계속 이어지는 건가? 그렇지 않다고 보고요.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번 2차 하락장의 진원지는 바로 강남권이었습니다. 최초 집값이 하락을 향해서 맹렬하게 가속을 붙이기 전에 그 첫 단추 역할을 하면서 갑자기 집값이 곤두박질 치기 시작한 곳이 바로 강남이죠. 작년 연말 본격적인 하락 신호가 떴을 때 바로 그 하락을 주도하기 시작한 곳들도 바로 강남이었고요. 거의 2023년 4월 이후로 집값이, 그것도 강남에서 하락 조짐이 가장 뚜렷하게 나타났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강남구, 서초구 중심으로 낙폭을 키우기 시작을 한 건데, 여기는 일단 가격 두께가 엄청 실이 두꺼운 곳이라서 일단 그동안의 상승분 1mm만 내놔도 뭐 가격폭은 어마무시, 그렇게 하락 추세로 돌아서기 시작을 하면서 본격 서울 집값이 떨어지기 시작을 한 건데 이걸 간과하고 있다는 거지. 이렇게 강남발 하락세가 전체 집값을 한번 흔들어 놓고 있었고, 이제 그렇게 떨어지던 추세가 약간 보합세로 가면서 주춤해진 건데, 이걸 뭐 비강남권 하락 대비 강남권 상승이라고 보는 것도 조금은 어색한 부분이 아주 많다고 볼 수가 있죠. 일단 지난 한 달간 강남구 거래를 들여다보면 낙폭이 상당히 크죠. 거의 6억에서부터 14억까지 떨어지는데 타워팰리스, 현대 3차, 그리고 래미안 도곡 카운티 등등 굵직한 아파트 가격들 다 뚝뚝 떨어졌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런 데는 뭐 거의 아파트 값이 뭐 50억이 넘는 것도 수두룩하고 현실성이 좀 없죠. 그리고 이렇게 떨어져도 누가 뭐 눈이 번뜩 뜨이는 것도 없는 거고, 이런 아파트 누가 쉽게 접근하겠어. 떨어지면 그냥 떨어지는가 보다 하고 멀뚱멀뚱 바라볼 뿐이지. 하락은 어떤 상징적인 부분이지 이런 곳들은 뭐 현실적으로 치고 들어가기에는 넘사벽. 서초구도 마찬가지죠. 한 달간 거래에서 5억 이상 떨어지는 곳들도 눈에 띄고요. 래미안 퍼스티지, 방배, 래미안 등등 굵직한 곳들이 계속해서 하락 거래가 터져 나왔었습니다. 여기도 뭐 아파트값 장난 아닙니다. 제일 그래도 뭐 만만하다 할 수 있는 곳이 송파구인데, 송파구는 지난 연말에 서울 집값, 특히 강남권 하락을 선두에서 이끌었던 거의 뭐 선봉장 역할을 했던 곳이죠. 한 달간 거래를 보면 5억에서 6억 사이로 떨어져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올림픽 선수 기자촌, 파크리오, 잠실주공 5단지 등등 특히 송파구 쪽은 재건축 단지들이 끼어 있어서 특히 이 재건축 단지들은 분담금 문제 폭탄이잖아. 12억 뭐 개인당 분담금을 각출하는 곳도 있는데 뭐 이건 뭐 어떻게 빨리 팔고 나가야지. 그러니 뭐 급급매로 던지고 나가는 조합원 물량들이 가격 하락세를 이끌었던 것도 있고요. 지금 뭐 송파가 반짝 오르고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오른다는 개념도 완전히 뭐 하락세를 탈피, 본격 상승세로 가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하염없이 떨어졌던 궤적에서 잠시 벗어나고 있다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건데 너무 오버타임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죠. 그래서 결코 지금 서울 다른 지역은 하락하는데 유일하게 강남만 올랐다는 얘기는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착시현상. 그만큼 떨어진 게 살짝 보합세를 유지할 정도고 그렇게 떨어진 추세에서 가속이 붙질 않은 상황이라는 건데 이거 뭐 되게 불안한 부분이라 말할 수 있죠. 청담르엘 시공사 공사비 2,500억 요구했습니다. 최초 대비 대략 70%가 오른 금액이라는 견적서 내놓자마자 뭐 거의 뭐 기절을 해버렸죠. 결국 전체 공사비는 6,300억, 뭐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아니, 최초 공사비에서 70%가 오른 거면 뭐 얼마나 막 기가 막힌 겁니까? 여기 조합원들이 900명이 조금 넘는데 끝까지 가려면 추가 분담금 내야 하죠. 이렇게 청담 삼익 아파트 재건축은 큰 위기를 맞고 있다. 그러니 빠져나가려는 입주권 거래 발생할 수밖에 없고요. 아마도 가격을 뚝뚝 밑으로 내려까는 가격들 많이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강남권에서 기록적인 하락 거래 지표는 바로 정비사업 자체가 분담금 문제 때문에 난항에 빠진 곳들, 그냥 뭐 바로바로 쏘고 나오려는 추세로 인해서 강남권 아파트 추세 다시 꺾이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부동산원에서 나오는 지표가 자꾸 서울 집값이 하락폭 감소로 가는 막대 그래프가 나오는데 이거 그냥 일시적인 현상일 뿐이다. 다음 달이면 집값 자체의 궤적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겨우 뭐 보합에 가까운 하락세로 방어벽 치고 있지만 호가들이 그냥 스타워즈 온통 별들의 전쟁을 치르고 있을 정도로 단 1의 호재도 없는 부동산 시장에서 분위기 반전되면 바로 치고 올라갈 집값이라는 플랜 옛날에는 세웠었는데 이제 뭐 그렇게 하질 못하죠. 자기들도 다 안다니까요. 결국엔 지금 어떤 골든타임을 잡고 빠져나갈 것인가, 그 타임에 대한 수싸움을 하고 있는 거지, 끝까지 버티면 집값은 다시 본래 궤적으로 돌아간다는 생각 접은 지 오래일 겁니다. 그러니 이 추세 잘 지켜보셔야 한다는 얘기죠. 보세요. 전국 수도권 지방이 일제히 딱 하락세를 멈춰섰잖아. 여기는 이제 뭐 끝도 없는 나락이라는 거고요. 고드름이 올 때 원래 한두 방울 물줄기가 처마 밑으로 계속해서 흘러가면서 이게 굳어지죠.
그리고 서서히 그 꼬리가 길어지는데 한밤 자고 나면 엄청나게 길어진 걸 볼 수가 있어요. 부동산 하락장 모습도 똑같다는 거지. 이게 보합이 아니라 하락세가 연속적으로 굳어진 형국이라서 계속해서 하락 요소들을 농축시키고 있는 상황. 그러니 앞으로 4월이 지나면서 거의 역대급 낙폭을 기록하는 곳들이 속출하게 될 겁니다. 서울은 지금 간 보는 거고 이렇게 뭐 깔짝깔짝거리면서 지표가 보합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지만 얘도 지금 연속적인 스트레이트 펀치를 정신없이 맞고 있는 상황이라서 앞으로 떨어질 일만 남은 거다. 그러니 절대 착시 효과에 혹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이제 뭐 회복될 일만 남은 게 아니라 터질 일만 남은 거다. 그냥 사정없이 얻어 터질 집값의 현실은 벚꽃이 터질 무렵 본격 쏟아지게 될 듯 보입니다. 부동산 전문가 10명 중에 8명, 거의 80%에 육박을 하죠. KB가 내놓은 보고서에 의하면 앞으로 더 떨어지는 추세가 가팔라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대체로 KB 추세는 어느 정도 집값을 방어하려는 성향이 강한데 보고서 자체가 거의 하락론자 보고서예요. 그냥 대다수 부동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의 촉을 빌려서 집값은 약세를 면치 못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올 정도. 이거 뭐 충격적인 결과라 봐야죠. KB 보고서는 뭐 올해를 그렇게 녹록하게 보지 않는다는 건데 그렇게 집값이 반등하기를 내심 바라는 그런 사람들의 무리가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어찌 보면 본자라고도 말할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냉정하게 하락 쪽으로 가위질을 하는 건 그만큼 올해 집값 추세가 심각하긴 심각하다. 그 근거로는 전세가, 지난해보다 전세값 추이가 그리 단단하지 못하다라는 것. 지금 강남권에서도 엄청난 내상을 입을 정도로 전세가가 추락을 하는 조짐을 보이고 있어요. 이미 역전세, 뭐 깡통전세 물 건너간 줄 알고 있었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집값 하향세를 어느 정도 브레이크 잡아줄 요소로 금리 인하와 대출 규제 완화를 원투 펀치로 꼽았습니다. 근데 지금 이거 완전히 반대로 가고 있잖아. 한국은행 이번에도 9회 연속 금리 동결. 중앙은행 스탠스는 전혀 바뀌지 않고 요지부동. 이건 뭐 미국의 영향도 없지 않은데 최근 한국은행이 미국과 디커플링, 엇갈린 행보를 할 수도 있다는 신호도 보내고 지금 뭐 국내 경기 침체가 워낙에 심각해서 물가보다 경기를 더 들여다봐야 한다는 분위기인데 그래도 독자적으로 움직이기에는 너무 위험 요소들이 많다. 대표적으로 천문학적인 가계부채 금리 인하로 절대 못 가는 막다른 길이죠. 게다가 부동산 PF 금리 인상으로 절대 못 가는 넘사벽이죠. 그러니 결과값은 동결. 그냥 동태 얼리듯이 고금리는 계속해서 세찬 칼바람을 맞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부동산 전문가들이 금리 인하해야 집값이 어느 정도 꿈틀거릴 수 있다고 하지만 올해는 절대 움직이지 못할 겁니다. 그래서 집값은 더욱더 과속을 밟을 정도로 아래로 내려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대출 규제 완화? 이거 뭐 작년 상반기 특례 보금자리론으로 이미 써버린 카드죠. 이제 뭐 스트레스 DSR로 가계부채 쪼이려 하는데 무슨 뭐 뜬구름 잡는 얘기도 아니고 대출 규제 완화?
대출은 이미 2금융권에서 가계 쪽으로 뭐 창구를 닫은 상태고, 기업 쪽 대출이 뭐 아슬아슬한 상태라서 더 이상 여유가 없어요. 그리고 시중은행 주담대금리 상생이라는 그럴듯한 이름 붙였지만 내일부터 당장 시중은행, 국민, 신한, 우리, 하나 4대 시중은행 주담대금리 올라간 거 적용이 될 겁니다. 3일 연휴 마치고 본격 다시 주담대금리가 올라간다는 거죠. 근데 무슨 뭐 대출 규제만 하는 신나라 까먹는 소리가 되겠고, 이런 분위기는 결국 부동산 전문가들이 집값을 다시 견인할 요소로 작용하기에는 너무 올드해져 버렸다. 염색을 해도 백발에 가까울 정도. 너무 하얗게 바래져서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그러니 당연히 올해 집값은 그냥 내리꽂히는 수순으로 가는 건데, KB 보고서가 이렇게 심각한 표정을 지으면서 이런 지표를 내놓는 건 앞으로 PF 문제가 거의 뭐 핵폭탄이 될 것으로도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이거 잘 관리하지 않으면 리스크는 그냥 터져나올 수밖에 없는 현실이고, 지금 PF는 분양이 안 되어서기도 하지만 더 심각한 건 바로 땅을 사서 확보한 뒤에 건설사가 사업을 아예 시작도 못한 곳들이 부지기수라는 거죠. 이게 심각하다는 얘기입니다. 유령회사지 뭐 페이퍼 컴퍼니 같은 돈은 잔뜩 빌려다 놨는데 건물이 안 올라가. 그리고 분양도 포기해버려. 이건 뭐 여지없이 자금 경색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건데 KB 보고서가 이 부분을 제일 우려한다는 겁니다. 그러니 어떻게 올해 집값이 과거의 영광으로 여타의 사람 다 밀어내고 본자의 자리에 앉아서 호령을 하겠습니까? 호령은커녕 불난집 호떡이 되는 거지. 그러니 팝콘 각입니다. 의자 뒤로 길게 빼서 편안하게 앉아서 상황 돌아가는 것 보면 반드시 그냥 집어서 낚을 수 있는 기회들이 쏟아지게 될 겁니다. 집값의 약세화가 아니라 집값의 정상화가 여러분 눈앞에 펼쳐지게 될 수도 있을 듯 하네요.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KB 보고서 충격적입니다. 그동안의 스탠스 뒤집었다. 올해는 정말 크게 터질 것 같고, 그동안 부동산 사이클상에서 집값을 바라보다가는 큰 코 다칠 수 있다 라는 관점도 녹아 들어가 있네요. 그러니 면밀히 잘 살펴보시고 골든타임 노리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